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현재 교환학생으로 다니고 있는 학교인 Paris Cité 대학교 캠퍼스 투어와 교환생활 소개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먼저 이건 학교 개학 첫 주에 진행하는 Welcome Week 영상이에요. 대부분의 학교가 Welcome Week를 하는데 파리시테는 모든 외국인 유학생들과 신입생을 모아서 오데온 캠퍼스에서 친목을 할 수 있는 장도 마련했어요. 그 후에는 피피티로 설명을 해주시면서 개학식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Welcome Week 관련 자료를 이메일을 통해서 보내주시는데요. Welcome Week에는 이 시간표에서 보실 수 있듯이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고 학생들이 신청해서 투어를 할 수 있는 시기예요. 그런데 조금 아쉬웠던 거는 선착순이고 신청에 조금 늦으면 예외 없이 절대 참여를 못한다는 점이었어요. 이렇게 Welcome Week 행사가 끝났을 때는 가끔씩 만난 친구들끼리 이렇게 카페를 가기도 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Welcome Week에서 건강보험이나 주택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설명회 같은 것도 진행을 하는데요. 그때 찍은 사진들입니다. 그리고 Paris Cité 교환을 오시게 된다면 Welcome Week 마지막 activity로 이렇게 보트 파티를 진행하게 됩니다.
By my school, yeah. Like YouTube for my school. Yeah. That's why I'm filming everything. Yeah. Oh.
Economic Analysis and Policies 엠 투 석사과정을 듣게 된 저는 그랑뮬랑 캠퍼스에서 생활을 하게 됐는데요. 오늘은 이 map에 보이는 할로파인이라는 빌딩에서 수업을 하게 돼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교환에서 삼 이씨티 수업을 여섯 개 들으면서 십오 이씨티를 채웠고 한국 학점으로는 십이 학점을 들었는데요. 교수님들이 이렇게 경희대 본교에서 해주시는 것과 같이 처음에 어떻게 수업을 할지 아웃라인을 말해주시고 이렇게 강의하시는 모습을 담아와봤습니다. 제가 가장 자주 수업을 듣던 건물에는 이렇게 크루스 학생 카페테리아가 있었는데요. 이제 수업이 끝나서 친구들과 함께 크루스 카페테리아가 아닌 학생 식당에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 그랑뮬랑 캠퍼스 근처에는 크루스 학생 식당이 두 개가 있었는데요. 저희는 보트에서 있는 크루스 학생 식당을 가고 싶어서 한 도보 칠 분 정도 있는 곳에 걸어왔습니다. 이 크루스 학생 식당의 좋은 점은 entrée 메인 디저트를 삼 유로 정도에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오전 여덟 시, 아홉 시부터 열두 시, 한 시까지 첫 수업이 있고 그 후에 두 시에 또 수업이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오늘은 도서관에 관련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해서 도서관에 와봤습니다. 이건 학교 내 도서관이 아니라 학교에서 한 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다른 도서관인데요. 이곳 역시 예쁘다고 알려져 있는 도서관이기 때문에 파리에서 교환 중이시라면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제 학교 도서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파리에는 이렇게 많은 도서관이 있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도서관이 어디에 있고 어떤 책을 빌릴 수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Paris Cité 전용 도서관 사이트에서 어떤 책을 빌릴 수 있고 어떤 자료를 빌리실 수 있는지 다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듯이 컴퓨터, 계산기, 헤드폰 등을 다 빌릴 수 있고요. 한 번에 삼십 자료를, 서른 개의 자료를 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서관, 저희 그랑밀랑 캠퍼스 도서관 이 층에는 그룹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photocopy나 프린팅은 이렇게 돈을 내고 이용을 해야 되는데 시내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것보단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서관 말고도 파리시테에는 오데온 캠퍼스와 디이지 캠퍼스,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캠퍼스들이 있습니다.
영상에 제가 학교 생활을 하면서 찍었던 영상을 사용하려 하다 보니까 어, 클로즈업 샷이 많아져 버렸는데요. 제가 파리 교환 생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파리는 항상 볼거리와 할거리가 많은 도시 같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교환 생활을 원하신다면 파리 교환 생활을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